실 어머.
아, 어머머.
오케이. 오, G1.
어, 뭐야. G1, 뭐야!
요거보다 낫습니다.
어려운 건데! 아, G1이 낮구나.
요거보다 낫아요. 네. 충분히 해볼만 합니다.
친구들아.
진짜 한국인은 없다.
진짜 없다. 이 게임 진짜 안 하나 봐. 나 오늘 같이 일하는 사람한테 이거 불사 아니고 하니까.
인형 껴주시고, 인형 껴주시고, 저 IM 버리고,
그럼 열심히 살아남아 주시기 바랍니다. 빨리 끝내고 만두나
뭐?
IM 버리고, 이동.
실컷 먹고 싶구만.
절로 갑시다. 완벽해.
응.
도축
때려요. Z 누르고,
뭐, 따!
개패요.
팔딱
개패요.
어, 친구잖아요.
개패요. 개패요. 개패요.
친구인데?
힘줄부터 손질해야겠어.
W 누르고,
아씨.
마사문의 획득. 껴줘요. 마사문에 껴주세요. 조잡도끼 버려요. 일본도 획득. 조잡도끼 버려요. 일본 도끼는 가지고 있어요. 가지고 있어요. 가지고 있어요. 오케이. 자, 청갑옷 옷감도 먹어요. 청갑옷 먹을 거예요. 청갑옷. 승호, no no. 청갑옷. 청갑옷. 청갑옷 나왔다. 누르고 제작, 황금갑옷, 제작, 장착, 이동. 마을회관. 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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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요. 이동하지 말아봐요. No no no. G. 다시 죽기. 오케이. 두꺼운 종이. 오케이.
왜? 뭐 만들게?
획득. 이거 필요해요. 일단 이동. 아, 소방서 먼저 갑시다. 소방서.
소방술. 아직도 싸우고 계신가요? 어, 누구 때렸어요.
그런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잘 모르겠습니다.
팔딱거리
때려요. 캡해요. 잡았다.
오케이.
아, 한 대만 더.
도축
퍼킹. 오케이.
오케이, one kill.
빵, 빵 뺏어주시고. 자, 물 먹으면서 부추 먹을 겁니다.
어, 버렸나봐.
아, 뭐 버려도 상관없는데. 물 마시면서 오케이. 아니, 이동 말고 탐색.
오케이.
자, 탐색하면서 부추 먹을 거예요. 부추. No no no. 부추 먹을 겁니다. No no no. Is 부추. 아, 잠깐만. 물 마시고, 버리고, 부추 먹고. 자, 부추 만들 거예요. 기능성 전투화 그리고 끼고요. 다시 R. 아, 다시 죽기. 미안해요. 망치.
망치로 뭐 하죠?
자, 획득. 자, 이동. 슬럼, 아니요, 공장이요.
공장 오랜만에 가보는데.
획득. 아, 획득이래. 획득. 껴주시고, 손가락을 씻으라도 하는. 칸을 너무 많이 쓰면은 초보라서 꽤 어렵고 복잡해요.
응. 최사?
버림. 고철 먹으러 왔어요. 예비공 한 장 껴주시고, 완벽하다. 쿠키 버려. 그냥 필요 없어요.
넹.
없어도 돼요. 물 마시면서, 오케이.
응.
고철 먹으러 왔어요. 고철. 고철. 물 마시면서 고철. 너무 잘 되는데? 오케이. 물 버리고 오, 사용하는 센스 좋았습니다.
봤죠?
오케이, 인정.
제 거 매너몬드로 좀 해주시겠어요?
네. 자, 철판 만들어주시고, 제작, 일본 장도, 이거 껴주시고요. 마사문에 버려요. 이동, 마을회관,
아니지.
바로 왼쪽 아래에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는 한 대 때리고, Z, 아, 풀파워.
불따 날 때려? 이씨.
오케이, 죽여주시고요.
감히 날 때려? 너 지잖아.
한 대만 더, 한 대만 더.
너 지잖아.
잡았다. 잡았다. 아, 미스! 한 번 더. 오케이, 잡았다.
뭐야? 다른 놈이야.
버리고, 필요 없어요. 그래서 꿀 먹고, 교회로 갑시다. 맨 오른쪽.
Church.
그렇지. 오케이. 패요. 개패요. 여기 초보밖에 없어. 개패요.
오케이, 지들밖에 없어.
오케이, 잡았습니다. 킬. 아, 킬 하면 미스 나네.
아, 미스 났어, 미스 났어.
그래도 킬.
오케이, 브루키.
황금 먹읍시다.
뭘 많이 먹긴 했네요, 이 친구.
이동. 마을회관.
마을회관 EOTD.
아까 있었던데. 오케이. 철판 버려요.
오케이.
철판 버려주세요.
황금으로 또 팔찌 만들 수 있어요?
그렇죠. 그러면은 버리고 강철도 버려주세요. 네, 아니 버려요. 안 올릴래.
응.
빵도 이제 쿨 타임 찰 때마다 찾아주시고요. 오케이.
방짝이. 뭘 찾아야 올 거면?
옷감 먹어주세요. 옷감. 여러분 잊으셨습니까? 여기는 G1단계 부채요.
어디야?
여기는 G1입니다.
왜 뭐라고 하셨죠?
부채로 만들 거예요. 우치와.
그래요? 뭐, 우치화.
제작 우치와 해서 껴줍니다. 장착 이동 이동 슬럼가
오케이. 슬럼가.
등산로 한번, 아, 이거 잡아주시고 빼주세요.
내가 이겼다.
이거는 무조건 1등이에요.
오, 미스 났어. 왜 미스가 나는 거야? 이렇게 잘 때리는데?
뭐가 뭐, 오케이, critical kill! It's clear, yes man.
오케이.
버려요.
아무것도 없어, 쟤는.
캡처각? 뭐가 캡처각이에요?
응?
버리고, 아니, 버리고, 우리 팔찌랑 라이터.
버려. 라이터 주워?
네,
찝찝. 이제 딴 데 가야 돼, 또.
그래요. 아니, 일단 휴식 좀 취해볼까요?
어디 가? 응.
위에 템 올려봐요. 뭐뭐 있어요?
이렇게 있어요.
이동, 이동,
응. 응. 어디가?
학교요.
학교를 안 갔어.
별로 안 갔어. 오케이.
뉴비도 진정한 뉴비의 세계. 가위? 가위 필요 없지 않나?
가위? 아, 들어오셨어.
아, 포아님 오셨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포아님이 유튜브에 댓글 달아가지고 아내가 굉장히 좋아했어요. 아, 우리 마비님이 좋아하셨어요. 잠깐만.
감사해요.
버리고, 라이터 버리고, 만년필 나왔어요. 만년필 먹고, 정교한 도면을 만들 겁니다.
만년필로 뭘 할 수 있죠?
그리고 다시 한번 또 제작을 누르면 보라색 템 따라란.
오, 그레이트!
Excuse. 다시 줄게. 라이터.
오케이.
라이터. <laughs> 개웃겨.
이걸로 뭐 하나?
자, 로지파 한 명 더 늘어났습니다.
<laughs>
버리고 이동합시다. 곰 잡으러 갑시다. 아, 우물이요.
우물. <clears throat>
탄산수 먹어주고 마셔주세요. 물 나올 때까지. 물, 물. 와, 센스 좋아요. That's good.
와.
말 안 해도. 사탄들과 함께하는 고스트 불서왕.
나라지야.
가죽 먹어주세요. 자, 제작. 아이고, 천천히 제작. 무릎보호대. 제작. 배틀부츠. 해서 껴줍니다.
오.
It's good. 물이 안 나올까요?
1등 각이죠?
얼음도 먹어주시고, 물이 안 나올까요? 예. 물을, 그 뜨거운 물 만들어야 돼. 그렇죠, 그렇죠.
아.
잠깐만 황금을 버렸다가, 뜨거운 물, 뜨거운 물 만들어야죠. 다. 뜨거운 물.
에.
아, 완벽해. 완벽해. 그렇지. 한 번만 더. 그렇지. 이제 뜨거운 꿀물도 만들고, 정화수도 만들고 다 만들어주세요. 그렇죠. 아이고, 정화수도 만들어주시고.
아.
It's good. 다시 줄게, 황금. Yes. It's good.
It's good.
빵 찾기도 계속 해주시고. 얼음 또 나왔다. 만들어주세요. 빵 찾기도 해주시고. 자, 움직입시다. 병원이요?
병, 병.
맨 왼쪽 아래에 있어요. 오케이.
오케이.
It's good.
확실히 빨라졌대.
오케이. 어디, 어디, 어디.
감사해요.
확실히 빨라졌다. 아주 포아님이 업어 키우신 듯한 느낌이겠죠?
감사해요.
처음을 계속 봤을 테니까.
간 기능 강화제?
한번 먹어요.
간 때문이야.
바로.
간 때문이야.
자, 마늘을 먹을 겁니다. 그래서 마늘빵 만들 거예요.
아, 나 마늘빵 좋아해요.
엄청 좋아요. 아, 나도 시셀라 연습해봐야 되는데.
오케이. Fuck yeah!
마늘빵 만들어 봅시다. 그래서 뭐 하나 먹어보고 갑시다.
꿀까? 어디 갈까?
갑시다. 공장.
공장. 오케이. 누구야?
해주고. 자, 잡았어요.
겁도 없이 나한테 까불어?
아이고. 양궁장으로 갑시다. 잠깐만, Z 불파 한번 하고 양궁장 갑시다.
<laughs> 어디야, 양궁장.
양궁장 매니저.
아, 잘못 눌렀어.
이러다가 죽는 거죠, 게임?
아야, 양궁장.
양궁장. 근데 채팅창에 아직도 아무도 오! One kill.
와, 씨.
Let's get it.
뭐, 필요 없어.
버립시다. 네, 버립시다. 생명의 나무 버립시다. 안 나오네? 오케이, 이동합시다. 자, 등산로. 그치. 이번엔 이동을 좀 많이 해볼게요. 뜨거운 꿀물을 마셔주시고, 뜨거운 꿀물 마셔주시고, 이동합시다. 그 다음 연못이에요. 연못.
아, 우물이네.
우물도, 아니, 우물은 아니야. 거기 사람 없어. 연못.
얌마.
여기 사람 있다. 지금 사람 있다. 사람 있다. 패요. 한 대만 잡았죠.
누가 날 때렸느냐.
비키니 먹습니다. 비키니 먹고 뜨거운 물 버리고, 아예 버려요. 비키니 먹고요. 획득. 잠깐만. 비키니 제작. 그렇죠. 아마조네스 제작. 장착. 이동. 이번에 연못으로 갑니다. 연못. 그렇죠. 마브키님 유튜브 구독했어요. 우리 킴9927님이 유튜브 구독했어요.
감사합니다.
누군가 했더니 감사합니다.
누군가 했더니.
자, 이동해볼까요? 자, 이번에는 슬럼가 먼저 한번 가봅시다.
슬럼가?
슬럼가 갔다가 소방서로 가면 될 것 같아요.
오케이.
아, 있다. 한 대만 더.
오.
한 대만 더. 잡았다.
날 때려?
오케이. 템은 버립시다. 올킬각 나오는데 이동.
아.
소방서.
오늘 올킬 가나요?
오, 올킬! 님들 2명 남았어요.
아, 방금 전에 2등 했는데. 멍청이처럼 죽어가지고.
<laughs> 이동. 항구 가봅시다. 맨 왼쪽 위. 오케이. 여기저기 한번 가봅시다.
좋아요. 다 가봐요.
오케이. 자, 꿀물 먹고 딴 데 갑시다. 딴 데, 등대.
등대. 이곳인가.
오케이, 잘 잡았어요. 일단 깃털 하나 먹어보고요. C 눌러 한번 봐요. C. 오케이. 안경 누르고 제작, 가면 해서 껴줍시다. 장착, 이동. 호텔에 있을 것 같아.
호텔.
개가 있을 것 같아요. 개가.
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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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아, 틀렸습니다. 딴 데로 갑시다. 이동, 양궁장.
양궁장.
이거 이제 나올 때가 되지 않았을까?
이제 나올 때가 됐어.
고릴라가? 오케이. 아이고, 이 친구 잘하는 친구였는데.
오케이.
어? 올킬 각이다. 빨리 취소하고 잡아요. 한번 잡았다. Kill! Kill! 아. 오? 불파?
어디로 가? 어디로 가?
어디 있는지 알아요?
몰라.
소방서 가봐요.
그냥 고.
경고. <laughs> 못 먹어도 없다요. 이동. 슬럼가. 개는 잡았고요. 필요 없어요. 찾아서 잡기만 하면 돼요.
어디가?
자, 골목길.
공장? 골목길?
그 다음에 한번 공장 가보고. 없다. 공장. 맨 왼쪽 위.
공장 어딨어?
그렇죠. 이제 맵 확인하는 게임인데 이 정도면? 오케이, 없다. 딴 데. 고급 주택가.
오늘 한 번도 안 갔어.
야, 올킬각 나왔다. 근데 지금 벌써 나왔다.
아씨, 어디 갔어, 이 새끼.
유튜브 각 나왔습니다.
어디야!
<laughs> 숲, 숲.
어디야, 어디가? 학교? 습? 습, 습?
아, 숲.
야, 올킬 가겠는데.
올킬입니다. 뭐 이거 지든가 이기든가잖아요.
아, 없어!
우물하고 병원.
와, 끈질기게 도망다녀.
올킬 나왔습니다. 유하.
오케이!
오, 쟤 좀 센데? 패주세요.
쉽지 않아.
도망쳤어요. 병원, 오케이. 곰 잡고 마늘빵 만들어줍니다.
뭐야. 갑자기 곰을 만났어.
야, 이거 무조건 올킬 아닙니까?
곰이 더 무서워.
이거 딴 거 다 필요 없이, 원래 곰이 세요. 딴 거 다 필요 없이 그냥 템 맞출 필요도 없어요.
오케이.
마늘빵 만들어주고, 빵도 계속 찾아주세요.
하나 먹을게요.
그래요. 빵도 찾아주시고, 우리 꿀물도 계속 먹어주고.
이거 물 좀 먹어야겠어.
이렇게 이동합시다.
정화수도 좀 먹어야겠는데.
아니, 꿀물을 먼저 없애는 게 좋아요. 템창이, 때려요.
알았어. 뭐야, 씨.
오케이.
왔냐?
개꿀! It's 개꿀! 한 대만 더! 오케이, 끝났다. 드디어, 올킬, 맨!
아, 킬맨!
드디어!
킬맨!
야, 이 정도면 뭐, 거의.
아하! 아, 진짜. 아, 근데 지들이랑 해서 좀 민망하네요. <laughs> 아, 질이랑 나는 토끼거든. 근데, 어허! 승급! 오케이! 당연히 9kg 했는데 승급을 시켜줘야지.
<laughs> 경험치 70.
오케이, 야.
오. 아, 쥐하고 토끼하고는 수준이 다른 걸로.
상세 정보 한번 볼까요? 아, 아쉽네요, 빗불.
완전 수준이 다르긴 했다.
그러네, 몬스터 데미지. 미안하다, 친구들아.
애들 완전 초보였어. 100 데미지가 제일 높아.
좀 미안해. 좀 미안하다고.
마비님 위에 올려봐봐요. 뭐, 1380, 500이죠.
나 그래도 처음에 읽을 때 400이었는데, 이 친구들은 진짜.
<laughs> 마브키님, 마이님한테 보석 안 줘요? 아직 PT가 안 들어와서 보석 못 줘요. <laughs> 양악이다.
양악이다, 후덜덜. 이게 바로 양악이라는 건가? 나도 한번 해봤다. 여러분, 저 올킬했어요.